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오늘 양팀 선수들 긴장한 표정이 역력합니다. 긴장을 하면 절대 본인의 실력을 발휘할 수 없는 거거든요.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쭉쭉 날아가요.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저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안 되는 타자거든요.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공을 던지네요. 타자는 바라만 보고 있어요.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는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진 거죠, 저건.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건 아쉽네요. 타자 두고두고 아쉬울 텐데요.
타자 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아웃됩니다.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